네, 안녕하세요. NSR 위례점입니다. 와, 이거 뭐 추석이 지나가고 있는데도 연일 더위가 계속되는데 뭐 이제는 그러려니 하고 또 환경에 적응을 하는 것 같아요. 뭐 어차피 날씨가 쨍하고 좋으니까 좋은 점도 있습니다. 자, 더위 잘 이겨내시고요. 오늘은 우리가 이제 자전거를 타고 어딘가 도착했을 때 자전거를 세워놔야 되는데, 어, 왜 엠티비나 사이클 로드나 뭐 이런 거에 좀 전문적으로 타는 자전거에는 자전거 세우는 거치대가 없어요. 안 달려 있어요. 자, 여기 자전거 모형을 좀 보여드리면 이런 생활 자전거 같은 거는 요게 있잖아요. 여기 거치하는 거 요거 요거 이렇게 딱 세워놓으면 딱 쓰는데, 어, 우리들이 타는 자전거는 없어요. 왜 그러냐면 그게 걸그적거리니까, 걸리적거리니까 그거 하나라도 줄여놓은 거예요. 그래서 아예 세우는 건 없어요. 그래서 자전거를 어디 가면은 눕혀놓거나 뭐 기대놓거나 거치하거나 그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입문하신 지 얼마 안 되는 초보분들을 위해서 또 이런 것도 얘기 안 해드리면 모르는 분들이 계시니까 제가 오늘 꿀팁으로 자전거 도착했을 때 자전거 세우는 법, 거치하는 법, 눕혀놓는 법에 관해서 밖으로 나가서 제가 실전으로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laughs> 자, 우리 NSR 위례점에 오시면 또 다른 바이크샵을 가더라도 이런 거치대를 다 마련해 놨죠. 편리하게 이용하시라고. 여기다 거는 방법이 있어요. 보통 분들은 도착하시면 여기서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걸라 그러는데 이거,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되고, 자, 아니면 또 무슨 방법이 있냐면 이 뒤로 와서 이렇게 거치를 하려고 그래요. 근데 이것도 아닙니다. 이것도 아니고, 올바른 방법은 뭐냐면 이렇게 도착했잖아요. 도착했으면 이렇게 해서 후진으로, 차가 후진하듯이 뒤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렇게 해서 안장을 걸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안장 걸어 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 보면 안장을 걸 수 있는 돌기가 하나씩 있죠. 거기다가 이렇게 맞춰서 걸어 주시면은 완벽하게 이제 이게 거치가 된 겁니다. 이렇게 자전거 거치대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스타일의 엠티비 자전거들은 어떻게 세우냐면요. 이렇게 도착했잖아요. 자, 도착하면 요게 제일 안전한 <laughs> 방법입니다. 그냥 이렇게 두시는 게 가장 안전해요. 그래서 뭐 어떤 거치대가 없으니까 바닥에 놓을 때. 그러나 이제 거치를 할 수 있는 데가 있, 있으면은 어떻게 거치하는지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도착을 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눕히지 않고 세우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세울 때는 앞바퀴가 고정되면 아무 소용 없어요. 뒷바퀴가 어디 요 한 포인트만 고정이 되면 안 넘어집니다. 그러니까 여기쯤, 여기쯤, 여기다가 한번 제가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를 딱 고정시키면은 자전거는 안 넘어져요. 안 넘어집니다. 전철 타서도 전철이 끝에 간 탔을 때 그 벽이 있잖아요. 요 뒷바퀴 여기 여기 한 군데만 벽에다 고정시켜 놓으면 안 미끄러져요. 자, 뒷바퀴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잘 서 있죠. 이렇게 세우는 겁니다. 자전거는 뒷바퀴를 고정시켜 주면 아무렇지도 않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방법. 자, 이번에는 아까랑은 좀 다른 방법인데, 아까는 뒷바퀴가 고정돼서 자전거가 세워졌는데 이번에는 뒷바퀴가 아니고 안장을 고정합니다. 안장은 자전거의 허리라고 생각하셔도 되고 뉴트럴 포지션의 연장선이에요. 그래서 안장을 이렇게 기대잖아요. 자전거는 완벽하게 서버려요. 자, 다시 한번, 아까는 낮은 벤치가 있었기 때문에 뒷바퀴를 고정했잖아요. 이렇게 뒷바퀴 한 포인트만 고정하면 자전거는 안 넘어지거든요. 이렇게 했었죠 아까. 근데 이번에는 현장에 도착을 하니까 이렇게 긴 기둥이 있어요. 기둥이 있을 때는 그냥 다소 성의 없이 그냥 훅 던져도 섭니다 얘는. 자, 안장을 거치하면 이렇게 그냥 서버려요. 던지듯이 해도 안 미끄러지죠. 안장의 어느 부분이냐면 여기 여기 쏙 들어갔는데 이 부분을 이렇게 걸치면은 여기가 자전거의 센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자전거 거치하는 법, 세우는 법을 몇 가지 안내해 드렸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디 가서 어떤 환경에든지 자전거를 안전하게 세우는 방법, 때로는 세우는 게 없을 때는 바닥에 이렇게 눕혀 놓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렸는데 도움이 좀 되시면 좋겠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NSR 위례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